예, 예, 야,
어,
와.
예,
이 로보 셔틀 수비용입니다. 근데 여기는 two 셔틀이거든요. two 셔틀 삼
예, 삼 리버,
네.
리버. 자, two 셔틀 삼 리버.
컨트롤.
예, 자, 쌓이기 전에,
어, 야!
아!
자, 셔틀이나 리버 각개격파 필요해요, 송병구.
아, 셔틀 하나 떨어졌고요.
아, 하나 터졌어요.
리버 둘 살아남으면은 자, 지상 물량 다 동원해서 일단 막아야 되거든요.
네. Dragoon 옵니다.
리버 도망가야 됩니다. 리버.
자, 리버 살릴 수 있는 컨트롤.
자, 셔틀, 와, 지금 컨트롤 아직까지 좋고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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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네.
자, 이게 물량이 자, 지금 게이트가 좀 많이 늘어나 있는 송병구 선수거든요.
셔틀 때려야 되는데, 셔틀 때려야 되는데, 어, 결국
예,
셔틀, 어, 컨트롤.
여기서 자, 리버 하나
자, 이거를 남은 병력 가지고 남아요, 남아, 남아, 남.
와,
남겨놓고 아, 리버를 순식간에 아케이드 해가면서 살려낸 거, 게다가
와, 장윤철.
아니 뭐야, 아, 뭐 이런 리버 컨트롤이 다 있죠?
와, one reaver까지.
와, 리버 차.
예, 셔틀 태워서 그냥 뒤를 흡수를 해버려요.
와, 그렇죠. 거의 뭐, 자, 리버를 가지고 드리블하는 수준이에요.
예.
우와.
dragoon을 진짜 바보로 만들고 있거든요, 셔틀 플레이로.
그렇죠.
네.
예.
저 이 둘 들어왔어요.
거의 진짜 깡통 됐. 야, 이거는
자, 하필 옵저버도 있고요.
아, 옵저버도 있어요.
와, 저 탄성이 터져나오고 있어요.
옵저버도.
아.
굉장하네요.
예, 송병구를 그 노련한 two robotics 전략 거의 안 나왔거든요.
체제.
지제.